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는 목회자나 평신도나 이 직능과 기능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에서의 크고 작음의 구분은 없습니다. 또한 집사, 권사, 장로라는 직분이 절대 큰 자와 작은 자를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종이냐 아니면 충성되지 못한 종이냐, 이 차이만 있을 뿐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충성된 종은요, 어떤 사람이냐? 자기를 깨끗하게 비워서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어 주의 일에 힘쓰는 자, 이런 사람이 충성된 사람입니다. 여기서 이 자기를 비운다는 말이 뭡니까? 주님 외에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고, 그러므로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내게 맡겨주신 사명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굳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맡겨주신 그 특별하고도 거룩한 사명, 그것에만 집중하여 하나님 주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며 온전히 이루어가시는 충성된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